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엔비디아 핵심 소재 공급 이슈가 나온 두산이라는 종목입니다. 공략법 공개와 함께 대응 방법까지 제시해드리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선 시장 흐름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코스피 지수가 전 고점인 이천육백오십 포인트를 돌파하면서 코스피 지수를 이끌어갈 주도주가 무엇이 될 수 있을지 종목 선별이 중요해지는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특히 코스피 종목의 경우 대부분 시총이 무겁기 때문에 차트와 이슈 더해서 실적까지 고려해서 종목 선별에 더 심혈을 기울여야 하는데요. 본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한 가지 전달 사항이 있습니다. 구독자 참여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우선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참여하실 수 있고 제가 직접 상담 진행해 드립니다. 상담과 함께 무료 히든 종목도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몇 거래일 안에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공유해 드리고 보유 중인 종목 상담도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무료 카톡방까지 초대해 드려서 주식 공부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본격적으로 코스피 지수를 주도할 수 있는 종목인 두산에 관해 공략법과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두산은 인쇄회로 기판 관련 전자 부품의 기계를 제조, 판매하는 그룹으로 자회사로는 코스피 원전 대장주인 두산에너빌리티를 비롯하여 수소 관련 주인 두산퓨얼셀, 두산밥캣을 자회사로 두고 있는 국내 대표기업 중 하나입니다. 두산은 대부분의 전자제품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인쇄회로 기판 피씨비의 핵심 소재인 동박적 층판을 생산하며 퓨얼셀 파워는 연료전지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발전용부터 주택용까지 풀 제품 라인업을 구성하고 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최근 이슈를 살펴보면 두산, 전기차 소재 피에프씨 사업 순항, 누적 수주액 오천억 원이라는 기사를 띄우며 주가가 십만 원 이상까지 상승, 최근 코스피의 주도주 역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가속기 핵심 소재 공급 소식까지 더해지며 엔비디아 관련주로 모멘텀을 더욱 높이고 있는데요. 최근 미국 증시에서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지속 상승세를 보여준 것에 비해 두산의 재무 상태와 호재성 모멘텀을 고려해보면 두산의 주가는 아직은 좀 저평가되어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재무구조를 살펴보면 판매비와 관리비, 비용적인 측면은 매출의 증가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구조를 취하며 올해에는 전년 대비 매출 상승과 더불어 당기순이익의 흑자 전환하였고 부채 역시 줄어든 모습인데요. 이런 이슈 모멘텀과 재무 구조를 생각해 보았을 때 큰 금액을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도 안정적인 투자 기업으로서 적합한 기업으로 생각되어 추천드리게 되었습니다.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구독자 특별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신청해 주시는 분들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제 히든 종목을 받으시고 많은 수익을 보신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무 데서나 습득할 수 없는 고급 정보들만 이용해서 종목을 발굴해 내고 있으니 히든 종목이 궁금하시다 싶으시면 배너 상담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최근 시장에서 개별주들이 약세를 보이다 보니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 채널 구독자님들은 돈 벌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차트로 넘어가서 살펴보면 칠월 삼십일일에 엔비디아 에이아이 가속기 핵심 소재 공급 기사를 띄우며 주가의 급등세가 있었고 십일만 천칠백 원의 전 고점 가격을 넘겨서 지속 상승 추세를 타는 차트 흐름을 띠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십만 원대 위에서 올해 강한 저항을 받았던 종목이지만 큰 거래량을 동반해서 저항권을 뚫고 십일만 원 위에서 주가를 안착해 주었기 때문에 다음 고점인 일 차 목표가 십삼만 원까지 무리 없이 상승해 줄 거라 보이겠습니다. 매수 전략은 눌림을 십일만 원권까지 준다면 좋겠지만 매수가를 안 줄 가능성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현재가에서 소액의 매수를 하고 나머지 비중을 십일만 원, 십만 원권에서 순차적으로 매수한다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수익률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강력 픽으로 추천드릴 만하겠습니다. 이런 개별적인 재료와 시장 상황에 맞는 발빠른 저가 매수를 원하시는 시청자분들은 제가 리드하고 있는 카톡방이 있는데요. 단지 여기는 함께 공유하고 서로 이끌어주는 방이고 제가 무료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어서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돼요. 배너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 주시면 이 방에 입장시킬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무료 카톡방과 더불어 무료 히든 종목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히든 종목은 저점에서 매수해서 최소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종목만 내어드리고요. 물려있는 종목 상담까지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매수매도 타점이라든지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배너 상담 번호로 문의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상담 진행해드릴 거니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한 통이면 됩니다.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구독자 특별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고급 정보로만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주식인생 달라질 수 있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주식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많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좋아요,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꼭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보겠습니다.